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여러분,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것이 피엘씨고요. 그 중간에 보이는 게 인버터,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게 어, 삼상 유도 전동기입니다. 아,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PLC 제어기술자 삼 급에서 핵심 기술로 들어가는 사팔오 통신을 이용한 유도 전동기 제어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이 키트를 어떻게 만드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간단하게 프로그램을 짜봤습니다. 여기 첫 번째 버튼 누르면은 기동 모드가 되고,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 정지 모드가 되고, 기동 모드가 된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버튼 누르면은 속도가 한 단계씩 올라가는 프로그램을 제가 작성해 놨습니다. 한번 누르면 십 헤르츠로 동작하고요. 또 한번 누르면 이십 헤르츠, 또 한번 누르면 삼십 헤르츠, 또 한번 누르면 사십 헤르츠, 또 한번 누르면 다시 원래 상태로 복귀하는 영 헤르츠로 되는, 그리고 한번 누르면 다시 십 헤르츠, 그리고 또 한번 누르면 이십 헤르츠, 그리고 정지할 수도 있고요. 다시 기동할 수도 있는. 자, 이 프로그램과 하드웨어 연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와 함께 지금부터 어떻게 만드는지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 여러분께서도 혹시 이와 같은 시스템을 공부하고 계신다면은 이 시스템을 공부하기 위한 기초 연결을 저와 함께 따라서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먼저 하드웨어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PLC, 중간에 인버터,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삼상 유도전동기가 있는데요. 자, 이것들을 각각 연결해야 합니다. 먼저 제가 연결한 것은 피엘씨의 전원 부분을 한번 연결해 봤고요. 그리고 인버터의 전원 부분, 이 단상 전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삼상 유도전동기를 연결해 놨습니다. 여기 인버터는 단상 전원이 들어가더라도 삼상 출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상 전원이 입력되었지만 출력 부분에는 삼상 유도전동기, 이렇게 선이 세 가닥 있죠. 삼상 유도전동기를 연결했습니다. 물론 입력도 삼상 그리고 출력도 삼상이어야지 제대로 동작을 합니다. 다만 이번 상황은 단상 전원이, 단상 전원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정이나 아니면은 그런 환경에서 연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저는 소용량 모터를 달고 그리고 단상 전원을 입력받아 삼상으로 출력하는 기능을 가진 지 백 씨 모델을 이용할 겁니다. 세부적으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미리 지금 연결 상태를 여러분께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PLC의 전원 부분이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버터의 전원도 코드로 연결을 해놨고요. 그리고 삼상 유도 전동기가 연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PLC의 입력 부분이죠. 입력 부분에 푸시버튼 세 개를 달 거고, 그리고 인버터와 PLC가 연결할 수 있는 사팔오 통신 케이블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팔오 통신부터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 인버터의 제일 끝부분이 S 마이너스거든요. 여기에 S 마이너스는 여기 사팔오 마이너스에, 그리고 S 플러스가 있거든요. 두 번째는 S 플러스는 여기 사팔오 플러스에, 그리고 세 번째 공통선 컴에는 여기 시그널 그라운드에 선을 연결할 겁니다. 이거는 연습용이라서 살살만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이 PLC 본체에 있는 전원을 사용할 거예요. 입력용으로. 그래서 여기 컴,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이십사 볼트 두 개를 연결을 해줄 겁니다. 컴과 이십사 볼트. 조이는 건 이따가 할게요. 그라운드까지 사용하고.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푸시버튼을 미리 연결을 좀 해왔습니다. 뭐 대단한 연결은 아니에요. 이렇게 공통끼리 쭉 하나 연결해서 이게 이제 컴이 되고요. 그리고 푸시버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각각 선을 이렇게 하나씩 뺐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푸시버튼 일, 이게 이, 이게 삼가 될 텐데, 저는 입력 단자에는 첫 번째 거를 피 제로, 두 번째 거를 피 원, 세 번째 거를 피 쓰리로 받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첫 번째 거 피 제로, 그리고 제일 끝에 있는 게 피 투, 그리고 이게 피 원이죠.
이러면 연결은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좋죠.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 작성해서, 어, 피엘씨에다가 입력한 다음에 이 피엘씨의 입력이 인버터로 신호를 보내서 인버터가 전동기를 제어하면 되겠죠. 어떻게 프로그램은 짜야 하나요? 자, 여기 피 제로 첫 번째 있는 것을 저는 이제 기동으로 할게요. 자, 정회전 돌아라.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있는 거는 정지해라. 세 번째 있는 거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여기 십 헤르츠씩 그 속도가 올라가는 걸로, 어, 증속하는 걸로 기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기동하고 여기 있는 거는 정지, 기동한 상태에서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십 헤르츠씩 돌아가고, 한 번 누르면은 십 헤르츠, 또 한 번 누르면 이십 헤르츠, 한 번 누르면 삼십, 또 한 번 누르면 사십, 그리고 뭐 한 번 더 누르면 그냥 다시 영으로 그렇게 순환하는, 속도 순환하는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거를 이제 한쪽에 이렇게 놓고요. 커버도 살짝 닫고요. 그리고 노트북을 좀 가지고 와야 되겠죠. 가지고 와서 자, 프로그램을 짜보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연습. 자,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것은 디알 이십 에스유 모델이기 때문에 씨피유 종류는 여기 엑스비씨 에스로 놓고, 놓겠습니다. 확인 누르고요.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변수 설정을 한번 해볼까요? 변수는 뭐가 있어야 될까요? 첫 번째 시작이라고 할까요? 네, 시작. 시작은 여기 피 제로가 될 거고요. 그리고 정지는 피 원. 그리고 자, 증속이라고 할게요. 뭐 증속, 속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는 피 투 이렇게 기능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프로그램으로 한번 작성해 본다면은 피 제로를 맨 처음 누르게 되면 음, 이때는 무브, 자, 이가 돼야 됩니다. 시작이니까요. 여기 디 제로로 가고요. 자, 변수를 좀 이렇게 디바이스명까지 같이 볼 수 있게 할게요. 그리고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피 원은 정지, 자, 이때 정지는 일, 자, 그리고 피 투 증속, 증속은 카운터를 하나 넣어야 되니까 어, up counter 좀 넣어볼까요? 그 다음에 씨 제로라고 하고 아, 그냥 다섯 단계로 해보겠습니다. 영속 포함해서 다섯 단계가 되는 거니까 영 헤르츠 포함해서 다섯 단계가 되죠. 자, 그리고 비교 명령을 한번 해볼게요. 얼마? 씨 제로가 만약에 영이라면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무브 이용해서 자, 영 헤르츠로 해주세요. 어떤 거? 자, 디원의 값을 이거 그대로 다섯 개 붙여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일, 이, 삼, 사, 그리고 오. 각각 값을 무브 영 헤르츠, 자, 십 헤르츠면 천이죠. 이천, 삼천, 사천, 그리고 여기는 영으로 갈게요. 어떤 거를 씨 제로의 값을. 그럼 이제 프로그램이 이렇게 되겠죠. 피 제로 누르면 여기 P, 여기 이제 디 제로, 어, 운전 모드 값은 이 정방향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피 원 눌렀을 때는 일 정지가 됩니다. 지령이죠. 이게 운전 지령. 그 다음에 여기 씨 제로를 넣을 때마다 디원에 해당하는 건 이거는 이제 주파수 지령이죠. 주파수 지령 각각 십 헤르츠씩 올라가다가 다섯 번 되면 다시 이제 영으로 가라. 그래서 속도는 영 헤르츠, 십 헤르츠, 이십 헤르츠, 삼십 헤르츠, 사십 헤르츠가 전달될 수 있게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쵸? 자, 일단 프로그램까지 다 됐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 씨넷 확인해야 되겠죠. 그쵸? 씨넷 확인해서 먼저 채널을 봅니다. 채널 이 상관없고요. 여기서 두 번째 채널 이에서 피투피 사용을 체크하고요. 피투피 사용 체크하면서 여기 이제 항목 추가를 누릅니다. 항목 추가에 피투피 통신을 추가하면 됩니다. 그럼 채널이랑 블록이 나오게 되죠. 먼저 채널부터 한번 볼게요. 채널에서 피투피를 사용하는데 저희가 알티유, 어, 알티유 클라이언트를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블록에서는 채널 이 번을 사용한다. 이제 하나씩, 어, 갈 겁니다. 여기서 채널 이 번을 사용할 거고, 설정 드라이버는 알티유, 그리고 피투피 기능에서는 이렇게 보면은 라이트 쓸 겁니다. 기동 조건은 어떻게 할까요? 어, 백, 백 밀리세컨? 어, 그러면은 T 백 밀리세컨마다 확인을 할 거고, 데이터 방식 연속, 데이터 타입은 워드 방식, 데이터 크기는 이거는 그냥 뭐 일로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어, 채널 이에 역시 똑같이 넣어서 데이터 크기 여기도 자, 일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두 번째 요 설정을 이제 잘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어, 구 번도 첫 번째 설정에서, 설정에서 읽을 영역과 저장 영역을 해야 돼요. 읽을, 읽을 영역은 첫 번째는 디 제로, 운전 지령을 한번 읽어볼게요. 운전 지령은 어디에 저장되느냐? 보통 우리가 이제 영 엑스 사공공 어, 지령이 육 번이기 때문에 여기는 빼기 일 해서 여기 오 번으로 놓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확인. 자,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이제 주파수 지령을 넣을 텐데 주파, 주파수 지령은 디 원의 데이터가 저장이 돼요. 주파수 지령은 사공공오 번인데 빼기 일 해서 사 번. 그러면은 여기 디 제로라고 하는 운전 지령은 사공공오로, 그 다음에 디 원이라고 하는 것은 사공, 사공공공사로 가서 각각 운전 지령과 주파수 지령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다 됐습니다. 데이터 이제 이동하면은 됩니다. 먼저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움직이고요. PLC와 인버터에 각각 전원 넣어 볼게요. 데이터 케이블 연결하고요. 이 상태에서 데이터 이제 전송해 보겠습니다. 온라인 접속, 온라인 쓰기. 데이터가 다 전송된 상태에서 기동 시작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여기 런과 함께 포워드, 정 방향으로 불이 켜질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정지 눌러볼게요. 정지 누르면 이제 두 개 다 꺼지겠죠. 자, 그리고 다시 시작 버튼 누르고, 제가 한 번 누를 때마다 어떻게 되죠? 십 헤르츠씩 올라가죠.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십 헤르츠, 또 한 번 누르면 이십 헤르츠, 또 한 번 누르면 삼십 헤르츠, 또 한 번 누르면 사십 헤르츠, 또 한 번 누르면 다시 이제 정지가 되겠죠. 그러나 완전히 꺼지진 않아요. 현재 런 모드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누르면 십 헤르츠, 또 한 번 누르면은 이십 헤르츠. 이 상태에서 정지 누르면 정지되겠죠.
기동 누르면은 마지막 값으로 가도 갈 수 있고요. 뭐 이건 얼마든지 바꿀 수 있죠. 다시 만약에 정지하는 순간 카운터도 만약에 리셋하면은 다시 영 헤르츠부터 시작하는 거고요. 제가 만약에 삼십 헤르츠로 돌리고 싶다. 그럼 이 상태에서 계속 돌리고 있다가 어 기계 멈춰야 되겠다. 그럼 정지 누르고 다시 이제 기계 돌려야 되겠다. 정방향 누르고. 근데 이제 생산 제품이 바뀌어서 사십 헤르츠로 돌리고 싶다. 그러면 한 번 더 누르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습할 수 있죠. 이때는 케이블이 완전히 이렇게 뽑혀도 상관없겠죠. 전원만 투입되고 그리고 버튼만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재밌게 만들어 보시고, 피엘씨는 남들이 짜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이것저것 많이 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편하게 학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간단하게 PLC, 인버터, 그리고 전동기가 서로 동작되는 것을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